예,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경북과학기술원의 정찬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소아 뇌실막 세포종에서 후성 유전학과 신진대사의 관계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소아 뇌실막 세포종이라고 이제 불리우는데 영어로는 ependymoma라고 하고 있습니다. 소아 뇌종양에서 세 번째로 가장 흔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보통 한 전체 10%가 ependymoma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ependymoma 같은 경우는 그 CNS에서 ventricle 부분에서 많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ventricle 같은 경우는 이제 뇌척수액을 감싸고 있는 그 부위고 그 중에서도 이제 뭐 third ventricle, fourth ventricle 같은 에서 많이 일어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 ventricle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보시면 이제 third ventricle이라고 이제 뇌척수액이 여기 부분에 감싸, 잠시만요. 이거를 레이저 포인터. 네. 여기 third ventricle 부분에서 이제 뇌척수액 부분이 하나가 있고 이렇게 fourth가 있습니다. 그리고 spinal cord 쪽에서도 이 ependymal cell이 감싸고 있어서 뇌척수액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이게 H&E 병리학적으로 분석을 한 건데 정상인 사람에서는 이 spinal cord에서 ependymal cell이 주변에 있고 cilia가 있고 이런 ependymoma cell이 이제 돌연변이가 일어나서 암이 발생이 되면 이런 식으로 왼쪽에 있는 것처럼 ependymoma가 되게 됩니다. 근데 이 ependymoma를 병리학적으로 분류를 옛날에 어떻게 했냐 하면 이 대뇌, 위쪽에 대뇌와 밑에 소뇌 부분을 구분하는 게 tentorium이 있는데 이 tentorium을 기준으로 그 tentorium 위에서 일어나는 ependymoma는 supratentorial ependymoma라고 불렀고 그다음에 그 소뇌, 주로 소뇌에서 일어난 건 posterior fossa ependymoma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spinal cord에서 일어나는 거는 spine ependymoma라고 불렀습니다. 근데 이 ependymoma도 60, 뭐 한 75%까지는 대부분이 posterior fossa, 즉 소뇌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 ependymoma, posterior fossa ependymoma, 즉 PF ependymoma 같은 경우도 2011년에 이제 마이클 테일러 그룹에서 발표한 Cancer Cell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것도 두 가지 패턴을 보였는데 하나는 midline, 즉 중심에서 멀어지는 쪽, lateral 쪽으로 일어나는 그룹이 하나가 있었고 오히려 중심에서 일어나는 midline에서 가까이 일어나는 그 ependymoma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리고 이 위치상 같은 소뇌에서도 위치상 발견되는 것을 나누어서 발병되는 age로 봤을 때 그 그룹 A, 즉 lateral에서 일어나는 ependymoma 같은 경우는 보통 3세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으로 어린애들한테 일어나는 거 보였고, 그다음에 midline에서 일어나는 그룹 B 같은 경우는 한 20살 성인이 되고 나서 일어나는 그 발병하는 걸로 판단이 됐고, 이 그룹 A하고 B를 생존율로 봤을 때 A 같은 경우는 나쁜 예후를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논문에서 그 토론토에서 분석한 한 100명 정도 환자 샘플 그리고 하이델베르그에서 한 70명 정도의 환자 샘플을 분석을 해봤더니 그룹 A하고 그룹 B 간의 유전자 그 패턴도 현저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2015년에 페틀러 이제 또 스티븐 맥하고 이제 그 마이크 테일러 그룹에서 발표한 Cancer Cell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 ependymoma를 DNA methylation에 의해서 이제 프로파일링을 했습니다. 프로파일링 해봤더니 그게 9개 그룹으로 전체가 나눠졌었고 그중에 가장 큰 게 기존에 알려진 대로 spine ependymoma, posterior fossa ependymoma, supratentorial ependymoma 세 가지로 나눠졌었고 그 하위에 subgroup이 세 개씩 나눠서 총 9개 그룹으로 나누는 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Posterior fossa ependymoma 같은 경우는 타입 A하고 B가 역시 똑같은 패턴으로 나눠졌었고 앞서 2011년에 발표한 논문대로 age가 PFA, 그러니까 타입 A ependymoma, posterior fossa ependymoma 같은 경우는 3세 미만에서 주로 발병하는 것, 그리고 타입 B에서는 성인에서 발병을 했었고 역시 예후도 앞서 발표한 대로 매치가 될 정도로 나쁜 예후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이게 후성 유전학적으로 DNA methylation뿐만 아니라 histone methylation에도 변화가 있었다는 것을 2016년 STM Science Translational Medicine paper에서도 발표를 했는데 PFA 타입 A 같은 경우는 H3K27 trimethylation이 낮은 레벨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었고 PFB 타입 B 같은 경우는 이 H3K27 trimethylation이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타입 A하고 타입 B가 어떻게 이 H3K27 trimethylation이 낮고 높은지에 대한 설명을 사람들이 생각을 했지만 그거에 대한 답을 그 당시에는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하기 앞서서 이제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는 DIPG, Diffuse Intrinsic Pontine Glioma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보면 이 DIPG 같은 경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히스톤의 mutation이 있으면 앞서 보여드린 PFA처럼 H3K27 trimethylation이 낮은 패턴을 보이고 있었고 이 mutation, 히스톤의 mutation이 없는 경우에는 이 H3K27 trimethylation이 높은 것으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DIPG 같은 경우는 히스톤의 mutation이 있었는데 mutation이 일어나서 이 methylation 조절을 하는데 2013년에 피터 루이스 그룹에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이 H3의 27번째 라이신을 모든 걸로 다 다른 amino acid에 다 mutation 시켜봤더니 I하고 M에서만 이 H3K27 trimethylation을 낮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논문은 이 논문을 바탕으로 이제 결론, 그 당시 내린 결론은 PRC2 complex, 즉 H3K27에다가 methylation을 붙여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PRC2 complex가 K27M이 생김으로써 여기 강하게 strong하게 binding을 하게 되고 얘가 더 이상 function을 할 수 없어서 이 K27 trimethylation이 낮아진다라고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 K27 부분에 methylation을 붙여주는 거는 EZH2, 즉 PRC2 complex가 붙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이 K가 M으로 되면 PRC2가 이게 M의 binding이 돼서 더 이상 function을 못하게 되고 하지만 이 methylation을 떼주는 KDM6AMB는 계속 작용을 하기 때문에 methylation은 제거, 더 이상 붙이지 못하고 제거만 돼서 낮은 상태로 유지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게도 이 PFA 같은 경우는 아무리 분석을 해봐도 히스톤의 mutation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즉 27번째 K27번째가 methionine으로 돌연변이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K27 trimethylation 레벨이 낮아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 2019년에 4개의 그룹에서 각각 독립적으로 연구를 해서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K27, H3K27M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유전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즉, 그 유전자는 CXORF67이라는 유전자가 있는데 뭐 다른 이 각 4개의 그룹에서 동시에 발견하다 보니까 뭐 EZHIP이라고 불렀던 그룹도 있었고 뭐 KIP75 아니면 CATACOMB 이렇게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붙여서 논문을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지금 EZHIP으로 많이 통일이 돼서 불리고 있어서 제 발표에서는 EZHIP으로 통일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EZHIP이 그 PFA 환자 샘플 또는 cell line을 분석을 해봤더니 이 EZHIP이 다 높게 발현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EZHIP의 sequencing을 보면, amino acid sequencing을 보면 이 H3K27M 같은 경우는 여기 27번째 K가 M으로 돌연변이가 된 것을 볼 수 있었는데 EZHIP 같은 경우는 돌연변이가 없이 봤을 때 이 27번째 M이 똑같이 M, 그러니까 406번째가 M을 갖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이 주변에 amino acid sequence도 유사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 sequence는 그 종 간에 conserve 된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래서 이게 한 13개 또는 10개 정도가 function을 하고 있다라고 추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피터 루이스 그룹에서 이거를 wild type EZHIP을 갖고 있고 그다음에 406번째 M을 E로 아니면 I로 K, R로 다 바꿔봤더니 M을 갖고 있는 거는 trimethyl을 낮추고 있었고 I 갖고 있는 것은 I를 갖고 있는 것도 낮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까 이제 그 Science paper 그거를 보시면 I를 갖고 있거나 M을 갖고 있으면 이게 다 trimethyl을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반대로 이제 M이 K가 되면 여기서 같은 경우는 M을 갖고 있는데 M을 K로 바꿔줬더니 M을 K로 바꿔줬더니 이 H3K trimethylation이 recovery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E나 R로 바꿨을 때도 다 recovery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이 M 406번째 M이 주 functional한 amino acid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DIPG 같은 경우는 히스톤의 mutation이 있어서 K가 M으로 27번째가 K가 M으로 됐지만 EZHIP 같은 경우는 wild type 그 자체만으로 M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그 K27 trimethyl을 낮춰주는 PRC2 그 complex function을 억제해서 H3K27 trimethyl을 낮춰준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H3K27 trimethylation이 낮은 레벨을 갖고 있지만 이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히스톤 H3K27 trimethyl이 어떤 역할을 하는 DNA가 핵안에 들어가려면 이 좁은 공간에 긴 DNA가 들어가기 위해서 이 히스톤 complex가 필요했습니다. 즉, 이 히스톤 DNA가 히스톤 complex를 감싸서 이 packing이 됨으로써 그 좁은 nucleus 안에 이 DNA가 들어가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 히스톤 tail 부분, 이 tail 부분의 function에 대해서 많이 밝혀졌고 이 tail 부분이 post translational modification을 통해서 writer나 eraser 또는 reader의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게 논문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 DNA, 히스톤 컴플렉스 같은 경우는 뭐 2HA, B, 뭐 H3, H4 이 네 가지 컴플렉스가 되어 있고 각각의 DNA, 각각의 그 히스톤의 tail 부분이 modification을 통해서 조절을 한다고 했는데 한 50개 정도의 residue가 밝혀졌고 그걸 한 4개 또는 5개 그 SUMOylation까지 포함해서 한 5개 정도를 통해서 DNA packing하고 아니면 translation 부분이 조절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H3K27 부분에 대한 methylation 또는 acetylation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H3K27 trimethylation이 되면 이 DNA하고 히스톤 컴플렉스 간의 binding이 강하게 되면서 더 이상 여기에 트랜스크립션을 붙을 수 있는 공간이 생기지 않아서 이 H3K27 trimethylation이 되면 이게 repressive한 marker로 사용되고 있다고 잘 알려져 있고 이 methylation이 떨어지면서 acetylation이 되면 이 DNA하고 히스톤 간의 binding이 느슨하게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이 accessibility가 오픈되게 됩니다. 그래서 트랜스크립션이 이 부분에 target gene 부분에 binding할 수 있어서 트랜스크립션이 일어나게끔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active한 marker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H3K27 trimethyl이 repressive한 marker로 역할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어떤 부위를 조절해서 암을 발생시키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었고 그 대답을 저는 이제 metabolism에서 찾아보도록 했습니다. 많은 암들이 metabolism이 다 증가를 하는데 왜냐하면 M406K를 이용해서 proteomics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Proteomics 방법 분석을 하고 gene ontology로 분석을 해봤더니 가장 많이 증가한 거는 PPP, pentose phosphate pathway가 증가했고 그 다음에 glycolysis pathway, TCA cycle, 그 다음에 pyruvate, metabolism 부분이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즉 EZHIP이 있음으로써 이 glycolysis, TCA cycle에 관련된 metabolic pathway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metabolomics를 통해서 각각의 metabolite도 정말로 증가를 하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EZHIP하고 EZHIP wild type하고 M406K를 비교해봤을 때 glycolysis에 관련된 G6P나 뭐 PEP 또는 PPP에 관련된 metabolite 또한 뭐 TCA cycle 관련된 그 metabolite가 증가를 했고 그다음에 뭐 acetyl-CoA, alpha KG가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cell line뿐만 아니라 환자로부터 얻은 티슈를 이용해서 또 metabolite를 분석을 해봤더니 역시나 그 뭐 G6P라든지 뭐 citrate 아니면 alpha KG 부분이 PFA가 PFB나 아니면 뭐 supratentorial ependymoma 아니면 정상 cortex나 cerebellum tissue와 비교했을 때 다 증가하고 있다라는 것을 봐서 PFA, 즉 EZHIP이 있는 환자나 cell line에서는 glycolysis나 TCA cycle이 뭐 단백질적 분석이나 아니면 metabolite 신진대사물 분석을 통해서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로 그러면 이 metabolite가 증가하는지를 확인하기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서 살아있는 환자에다가 환자의 metabolite를 분석을 했는데 MRS라는 방법을 통해서 분석을 했습니다. 즉 환자를 PFA 환자, PFB 환자, 그다음에 supratentorial ependymoma 환자로부터 그 각각의 metabolite를 분석을 해봤을 때 보시다시피 citrate하고 glutamine, glutamate 부분이 증가했고 특히 citrate이 현저하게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EZHIP이 그 metabolite, metabolic pathway 관련된 유전자들을 증가시키는지 설명이 필요했는데 저는 그 대답을 이제 epigenetic 방법을 통해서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앞에 introduction에서 말씀드렸다시피 H3K27 acetylation이 되면 그 부분이 DNA하고 histone complex가 느슨하게 binding이 되고 그래서 트랜스크립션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 마커로 쓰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각각의 그 HK2, 즉 glucose가 G6P로 처음 분해되는 HK2나 뭐 PDHX 이 부분을 분석을 해보면 그 이제 ChIP sequencing을 해서 분석을 해봤더니 그 wild type EZHIP을 갖고 있는 cell line에서는 이 H3K27 acetylation이 높은 것을 enrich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 방법을 통해서, 즉 이 부분이 epigenetic 방법을 통해서 트랜스크립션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구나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앞에는 이제 cell line EZHIP wild type하고 M6K, M46K 그 cell line만 가지고 분석을 했는데 정말로 환자 샘플에서도 다를까 싶어서 환자 티슈로부터 얻은 PFA 환자, 그다음에 ST 환자로부터 얻어서 분석을 ChIP sequencing을 해본 결과 이 HK2 그래서 전체 ChIP sequencing 중에서 어떤 이 파란색을 기준으로 환자의 tissue로부터 얻은 PFA 환자 tissue로부터 얻은 샘플을 ST, Spontan 환자로 하고 비교 분석을 해봤을 때 이거를 높은 순서대로 나눠놨고, 그다음에 그거를 정말로 EZHIP cell line wild type하고 M46K로 비교해서 봤을 때 glycolysis에 관련된 유전자들이 뭐 환자 tissue라든지 아니면 cell line에서 다 그 H3K27 acetylation이 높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PFA 환자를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생각했습니다. 사용한 이유 중에 하나가 메트포르민 지금 diabetic, 즉 또는 AMPK를 activation 시켜서, 즉 phosphorylation 시켜서 이 activated AMPK는 TCA 사이클을 억제한다, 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malate 뭐 이런 게 다 감소를 하고 있다라는 게 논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메포민은 AMPK를 통해서 TCA 사이클을 억제한다고 했는데 정말로 PFA 환자에서 또는 cell line에서 AMPK가 activation 됐거나 아니면 높아졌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ChIP-seq 앞에서 했던 ChIP-seq을 데이터를 봤더니 즉 PFA 환자에서는 이 AMPK 부분에 enrichment가 일어났다. 즉 높게 expression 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 실제적으로 TCGA 환자를 분석한 결과 PFA 환자 같은 경우는 이 AMPK 알파2 expression level이 PFB보다 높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만들었던 cell line이 EZHIP wild type이나 M46K도 역시 wild type에서는 이 AMPK 알파 부분에 K27 acetylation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이 epigenetic 방법을 통해서 PFA에서 이 AMPK가 expression level이 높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metformin을 EZHIP wild type이나 EZHIP wild type cell line에다가 처리를 해봤더니 control group하고 그다음에 여기 메포민을 처리한 그룹에가 유전자가 현저하게 expression이 달라졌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럼 어떤 유전자가 낮아졌는지를 분석을 해봤더니 역시 PPP나 뭐 pyruvate metabolic, TCA cycle 아니면 glycolytic에 관련된 유전자들이 메포민에 의해서 다 감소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럼 메포민이 TCA cycle 또는 glycolysis pathway를 낮춰주는데 그게 어떻게 어떤 정말로 AMPK를 통해서 하는지 보기 위해서 메포민을 처리했을 때 이 phosphorylation 된 AMPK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H3K27 methylation이 trimethylation도 증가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AMPK activator인 AICAR도 역시 EZHIP이나 아니면 메포민이 다 EZHIP expression level도 감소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메포민이 정말 PFA cell line을 치료, 그러니까 죽이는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PFA 두 가지 cell line, EPD210이나 MEF928 cell line에다가 메포민을 처리해 봤습니다. 처리해 봤더니 메포민에 의해서 죽는 게 상대적으로 높다라, 그러니까 덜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가 갖고 있는 cell line EZHIP wild type에다가 메포민 처리해 봤을 때 이 EZHIP 레벨이 낮아진 걸 볼 수 있었고, EZHIP 레벨이 낮아진 걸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wild type하고 M46K를 비교해 봤을 때 M46K에 비해서 wild type이 더 sensitive하게 반응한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뭐 메포민이 치료제 효과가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동물 모델에다 실험을 했습니다. 즉 PFA cell line 중 하나인 EPD10에다가 EPD10을 mouse brain에다 직접 주입을 시킨 다음에 메포민을 처리한 그룹 또는 panobinostat 아니면 또는 이 combination 된 그 메포민하고 panobinostat 동시에 처리한 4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실험을 했는데, panobinostat을 여기서 사용한 이유 중에 하나는 panobinostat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그 DIPG가 PFA와 비슷한 양상을 띠고 있는데 panobinostat이 그 DIPG 치료제로 지금 임상 중이어서 저희도 비슷한 후성 유전학 양상을 띠고 있는 PFA도 효과가 있나 보기 위해서 panobinostat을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그룹을 가지고 그다음에 뭐 IHC라든지 아니면 정말로 그 tumor가 얼만큼 자라는지 보기 위해서 IVIS, 즉 bioluminescence tumor imaging을 통해서 분석을 했고, 그다음에 얼만큼 생존을 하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습니다. 봤더니 tumor가 얼만큼 자라는지 보는 IVIS를 테스트해봤더니 vehicle을 처리한 그룹에 비해서 메포민 처리한 그룹이 현저하게 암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었고, 대신에 combination 같은 경우는 거의 차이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생존율에서도 마찬가지로 메포민만 처리했을 때는 한 110일 정도 생존율을 보인 반면에 뭐 combination을 처리를 해도 역시나 또한 이걸 histology적으로 분석을 해봤을 때 control group에 비해서 메포민을 처리했을 때 이 EZHIP expression level이 현저하게 감소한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얘를 정량화 시켜봤더니 컨트롤에 비해서 메포민 처리한 것에 대해서 EZHIP expression level이 감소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메포민을 처리했을 때 그 히스톤 마커 중에 하나인 H3K27 trimethyl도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panobinostat이 그러면 정말 아무 효과가 없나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됐고, 저희가 갖고 있는 cell line, PFA cell line 중에 하나인 MEF 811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도 메포민을 처리했을 때 별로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메포민에 대해서 이 cell line만 유일하게 저항성을 보이는 것으로 나타냈는데, 이 cell line을 또 쥐에다가 이식을 해서 수술해서 이식을 해서 실험을 해봤는데, 그때 같은 경우는 panobinostat을 combination 처리를 했을 때 보시다시피 메포민 처리했을 때는 이 생존율이 증가하는 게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는데, 이 combination을 통해 combination 처리를 하면은 그 생존율이 증가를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역시 tumor size도 이 메포민은 별로 변화가 없지만 combination은 이게 치료 효과가 있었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즉 panobinostat이 이 메포민에 대한 저항성을 낮추는 효과를 in vivo 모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제가 이제 간단히 제가 오늘 발표한 논문의 연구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면 EZHIP이 이제 H3 것은 metabolite pathway에 영향을 줘서 각각의 metabolite를 증가시킨다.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게 제 오늘 연구의 정리입니다. 제가 이 실험은 이제 미시간 대학교에서 postdoc으로 있으면서 했던 실험이고, 그 lab은 이제 베네티, 닥터 베네리 lab에서 수행을 했었고, 여기 이제 제 동료들하고 같이 실험을 할 수 있었고, 다른 뭐 CHLA라든지 MSU, 그다음에 뭐 다른 락펠러에서 같이 협력을 통해서 이 연구를 있고, 지금은 저 이제 DGIST에서 부임해서 이쪽에서 학생들하고 성인 뇌종양 또는 소아 뇌종양을 이용해서 연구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간단하게 하고 싶은 얘기가 이제 cancer라고 하면 이제 cancer에 걸리면 다 죽고 되게 끔찍하고 되게 비관적이고 한데 이 공동 연구를 통해서 추구하는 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